리얼하게 포인트만 트렌디하게 짚어드리는 동산이형 리포트의 박성일 팀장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이야기 같이 나눠보시죠. 오늘 제가 소개할 내용은 인생 망하는 신혼집 테크트리입니다. 인생이 왜 망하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한번 만나보시죠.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이런 내용이 22년도에 올라왔습니다. 이때가 불장이었거든요. 네, 신혼부부들은 신축 아파트 들어가서 살면 안 됨이라는 제목으로 이런 내용들을 썼다는 겁니다. 왜 신축을 살면 안 되냐? 그러니까 신혼부부들은 기본적으로 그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제 좀 잘 사는 집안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 도움 받거나 아니면 자수성가 하신 분들은 당연히 뭐 신축 들어가실 수 있겠죠. 근데 대부분 모아놓은 돈이 그렇게 많이 없다 보니까, 특히나 이건 서울이나 수도권 기준입니다. 그래서 복도식 구축이 좀 싸죠. 아무래도. 예, 아직 재건축 이슈가 묻지 않은 구축 아파트들이나 용적률이 좀 과도하게 높은 지역들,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가 좀 싼 편이고, 빌라야 뭐 역이 엄청 가깝고 뭐 이러더라도 금액이 쌉니다. 아파트에 거의 요즘에는 한 4분의 1 수준까지 차이가 나니까요. 3분의 1, 4분의 1 수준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예, 이렇게 시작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신축에서 시작했을 때 그 다음 급지, 그래서 그 다음 상급지를 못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신축 전세를 살았을 때 그러니까 30평대로 들어가면 진짜 공간이 잘 빠졌어요. 요즘에는 뭐 30평대를 방을 4개로 빼고 뭐 화장실을 3개도 만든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이걸 시작했다가 갑자기 이제 나중에 20평대로 가라 그러면은 집이 좁다고 느껴집니다. 사실 되게 웃긴 게 이 신축이라는 게 내 돈 주고 산 집이 아니면은 다 이제 주인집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계속 이렇게 살다 보면 내 집처럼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좀 이제 약간 전세를 살면서 그런 이제 좀 부푼 꿈? 이런 것들을 갖지 않고 그냥 편하게 살고 있다가 날벼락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돈 버는 방법은 결국엔 그 재테크를 의미하는 거죠. 계속 싼 상급지 구축으로 갈아타는 게 베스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복도식 구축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지역이라고 치면 뭐 노도강, 금관구 뭐 이런 외곽 지역들 있잖아요. 그런 외곽 지역에서부터 시작을 해라. 그리고 네가 종잣돈을 모으는 걸 빚을 내서 이 빚을 갚아나가면서 조금씩 올라가는 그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라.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그 급지에서 가장 낮은, 가장 싼 구축으로 올라타라는 얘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게 가장 지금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아파트로 그리고 빌라로 뭐 재테크하는 방법이요.
갓 지어진 신축은 당연히 비쌉니다. 그때 당시에 그 지역에서 가장 비싼 가격을 형성을 하기 마련이고, 그리고 이 10년 넘어가면서 점점 가격이 떨어진다라는 건 이 효용 가치가 떨어진다라는 거죠. 뭐 아무리 입지가 좋고 하건 간에 그 신축의 커뮤니티 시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인프라라든지 이런 것들을 따라갈 수 없을 테니까요. 20년 초 정도가 가장 저평가다. 20년 차 정도라고 하면은 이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좀 약간 애매한 재건축 이슈 안 묻은 그런 상황이고, 30년 차 넘어가면 재건축 이슈 생긴다고 여기 나와죠. 예, 30년 차가 지나면 그 재건축 얘기가 나오니까 그때 가격이 이렇게 뛴다. 이 뛸 때 팔아가지고 나오면 가장 베스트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출받고 상환하고 대출받고 상환하고, 그래서 급지를 높이는 게 1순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돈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그냥 월세살이, 그러니까 이게 이해 안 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냥 상급지 강남, 뭐 서초, 뭐 마용성 이런 데에다가 그냥 돈을 묻어놓고 월세를 살라. 전세가 가능하면 뭐 전세를 살아도 되고요. 예, 그렇게 셋방살이 하면서 이 가격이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예, 이게 베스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댓글에서 이야기를 하는 게 이런 것들이에요. 그 신축 전세를 들어간다라는 게, 그러니까 사회초년생이 첫 차를 포르쉐나 벤츠 가장 높은 S클래스를 사는 거나 다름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회초년생 보통 연봉이 어떤가요? 뭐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5천에서 뭐 많게는 뭐 8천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근데 이 포르쉐나 벤츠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이 뭐 억 단위지 않습니까? 뭐 거의 2억 가까이 하는 차들이니까. 그러면 이걸 리스로 뽑는다 그랬을 때 이것도 결국에 대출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갚는데 이제 뼈 빠지는 거예요. 이 정도 버는데 여기를 이것만큼 상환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에 삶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경험해 보신 분들도 막 댓글을 남겨놓습니다. 막 굉장히 이제 마음이 아프셨나 봐요. 뭐 복도식 구축에서 시작해서 그러니까 신혼 때 알콩달콩 살아가는 거 그것만으로도 행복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실거주 분리해서 갭투를 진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철저하게 투자 관점에서는 맞는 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몸테크로 깔고 눕는 돈을 줄여라. 뭐 이거는 조금 이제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내가 그냥 살고 싶은데 살아가지고 거기에다가 돈 거기다 다 매몰시키지 말고, 그러니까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실거주랑 투자랑 분리를 해서 그 시세 차익을 얻어가지고 나중에 파이를 더 크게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가치관이 다 다른 거니까 뭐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를 수 있다 이렇게 인정을 하고 있어요.
이게 메인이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메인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소비를 즐기는 신혼부부 친구들, 그러니까 아직 철이 덜 든 분들, 그러니까 아직 사회의 그 구조를 잘 캐치하지 못하신 분들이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축 입주장의 낮은 전세가, 이거는 국룰입니다. 국룰. 항상 일어나는 것들인데, 특히나 이제 대단지, 초대형 대단지, 뭐 이런 아파트들에서 전세를 어떻게든 빼려고 전세가를 좀 많이 낮춰가지고 계약을 한단 말이죠. 대표적인 사례가 어딥니까? 뭐 둔촌의 그 둔촌주공 아파트, 지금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바뀌었죠. 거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세 이슈가 굉장히 많았었고, 지금 요즘에는 뭐 이문동의 래미안 라그란데 이런 데들도 지금 입주장의 낮은 전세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물량이 거의 소진됐는지 모르겠지만요. 뭐 그런 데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여기 새 집이니까 첫 입주거든요. 그 가전가구도 새 거로 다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냥 새 거면 모르겠는데, 뭐 삼성이나 LG 이런 가전 들어가 보면 뭐 오브제라든지 뭐 비스포크라든지 이런 고급 라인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로 바꾸는 겁니다. 그럼 예산이 거의 2배, 3배가 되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우리는 원래 뭐 예를 들면 뭐 금관구, 노도강 이런 정도밖에 못 들어가는 사람들이었는데, 뭐 동대문구, 서대문구, 뭐 아니면 마포, 뭐 성동 이런 데를 들어가면서 이제 어깨에 뽕이 차 있는 거예요. 뭐 강동 뭐 이런 곳들 들어가서 아, 나도 이런 곳에 산다. 뭐 이렇게 이제 자부심이 생기는 거죠. 뭐 신축이니까 당연히 커뮤니티도 좋고 커뮤니티 시설에서 커피도 마시고 헬스장 가가지고 운동도 하고 이러면서 남부러운 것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돈 안 아끼는 거죠. 이제 돈 안 모으죠. 전세가 이제 내 집 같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해외여행도 1년에 뭐 한두 번씩 다녀오는 겁니다. 뭐 연휴 껴가지고요. 계약갱신 청구권이 지금 있잖아요. 2년 동안 있기 때문에 내가 직접 들어오지 않는 이상 집주인이 물어봅니다. 2년 더 살 거예요? 당연히 살아야죠. 그래서 근데 2년 연장시켜주면서 그럼 전세금 5%만 올려줘. 그러면 예를 들어서 4억에 들어갔다고 치자고요. 4억. 그럼 5% 올리면 2천만 원. 2천만 원 더 드려야 돼요. 4억 2천만 원의 전세금이 돼야 되는 건데 일단 증액은 협상은 합니다. 근데 이제 모아놓은 돈이 없을 거예요. 그러면 부족한 전세금은 또 대출을 받아가지고 2천만 원을 또 넣습니다. 그러니까 대출 파티인 거죠. 그러면서 2년을 이제 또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2+2 계약갱신 청구권 끝나고 나서는 다시 이제 계약을 할 때 그 계약 금액이 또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세금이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그때 2년 지나고 4년 지났으면 두 바퀴 돈 거거든요. 두 바퀴가 신축 입주장에서 돌면 어떻게 되느냐? 뭐 예를 들면 뭐 한 10억 정도 됐던 아파트가 대략 한 15억까지 막 올라간단 말이죠.
그럼 뭐 10억짜리 아파트를 4억에 들어갔는데 15억짜리 아파트가 전세가율이 50%라고 가정을 해도 7억 5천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럼 나는 4억 2천인데 7억 5천만 원 맞춰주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 3억 2천이 더 필요한 건데 3억 2천은 나한테 없어요. 뭐 3억 2천, 뭐 2천만 있어도 다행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전세금 올려달라고 하는데 이거 안 되니까 나가야 되는 거죠. 그 저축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없고, 그러니까 이제 가진 전세금으로 가자니 이제 또 구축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는 그 허름한, 허술한 그런 지역들로 넘어가게 됩니다. 근데 자꾸 대단지에 고정돼 있고 신축에 고정돼 있다 보니까 외곽 지역, 신도시 이런 데 가지 않는 이상은 못 가는 거예요, 신축을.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돼버리고 맙니다. 그러니까 뭔가 잘못됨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됨을 느끼고 나서 그냥 이제 반성을 하면 돼요. 반성하고 좀 더 이제 우리도 잘해보자라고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데, 일단 어찌됐건 이사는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쫓기듯 이사하게 됩니다. 너무 지저분했나요? 그냥 밑줄을 안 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원래 이제 망한 건 아니거든요. 그냥 이제 내 집이 없을 뿐이에요. 내 집이 없을 뿐인데 그냥 내 집을 빼앗긴 것 같은 그런 상실감하고 자존감 하락을 맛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내가 4년 동안 살았던 집을 빼앗기는 느낌? 그러니까 원래 내 건 아니었잖아요. 그런 느낌을 받는다라는 거죠. 근데 결국에는 이제 뭐 집에 돈을 많이 못 넣으니까 깔고 앉을 수 있는 돈이 없다 보니까 결국에 이제 보증금을 낮추고 뭐 월세를 간다든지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이제 돈을 어떻게 어떻게 마련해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하면 다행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계속 전세살이 하자 이러면서 전세살이를 다시 들어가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축 아파트를 들어갔다가 나중에 이런 분들이 만약에 망하게 되는 테크트리가 어떻게 되냐면 점점 이제 그 거주에 대한 여건이 점점 악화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럼화가 된 그런 지역들에 가가지고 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리고 돈 들어갈 건 태산인데 계속해서 뭔가 금융비용도 나가고 돈도 못 모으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사실 그렇게 살아왔던 분들은 이거 다시 원상태로 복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상적인 재정을 만들어내기가 거의 몇 년 정도 걸린다라는 거죠. 조여매기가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결국에는 아, 집 살 걸 이러면서 후회 막심한데 이미 늦었죠. 늦었으니까 막 이제 와이프랑 싸우고 남편이랑 싸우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뭐 4년차, 5년차 됐을 때쯤에요. 그런 와중에 차곡차곡 알뜰살뜰 모았던 친구들은 집을 하나씩 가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 대출을 껴가지고 뭐 내 집 마련을 했던 친구들, 아니면은 좀 구축이지만 낡고 허름하지만 좀 평수 넓은 거 가가지고 안락하게 내 집 마련해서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폭락을 외치게 됩니다. 예. 이거 집값 너무 비싸다. 나라 망한다 이러다가 집값 50%는 떨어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댓글을 한번 살펴보면 잘난 척하면서 살던 그 친구가 나중에는 월세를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파트 전세 살고 있다가 뭐 즐길 거 다 즐기고 즐겼는데 나중에 이제 한 몇 년 지나고 나니까 보증금 낼 돈도 없어가지고 월세를 살고 있다. 근데 이분은 분양을 받으셨나 봐요. 신축 아파트 분양 받아가지고 뭐 집값 떨어지는데 집 왜 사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나 보죠. 근데 떨어졌는데도 분양가 받은 금액보다는 지금 2배라는 겁니다. 뭐 한 4억 정도에 받았다 그러면 지금 8억 정도 됐다라는 거죠. 이런 분들이 진짜 지혜로우신 거죠. 잘난 척이 밝혀지는 데는 생각보다 오래 안 걸린다. 그러니까 뭐 다들 뭔가 하나씩은 <laughs> 뭐 앙금 같은 게 있으신가 봐요. 그런 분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썩빌이라고 하는 이제 썩은 빌라, 오래된 빌라를 얘기를 하는데요. 이 썩빌이라도 내 집 마련은 무조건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뭐 방송에 나가서 그리고 실제로 상담을 해드리는 분들에게는 기본적으로 내 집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그의 근거가 뭐냐면 이게 2023년도 기준 주거실태 조사, 그러니까 24년도에 했던 그 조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사에서 자가 보유 의사, 그러니까 내 집을 꼭 가져야 된다라는 그 비율이 87.3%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100명 중에 87명은 내 집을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87.3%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작년, 그러니까 2022년 조사 기준에는 89.6%였습니다. 조금 떨어지긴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집값이 계속 떨어지니까. 근데 지금 다시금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다음번에 이제 다시 조사하게 되면 다시 오르거나 뭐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를 하겠지만 이게 예전에는 한 대략 70%대였거든요. 근데 지금 80% 후반대라 그러면 나중에 이제 90% 육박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실거주하는 곳이 자가가 아니더라도 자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집은 꼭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런 와중에 이제 사람인에서 설문조사를 했답니다. 성인 남녀 2명 중에 1명, 그러니까 절반은 내 집 마련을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는 불가능하다라고 그냥 단정 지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 집 마련은 절대 못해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 내 집 마련의 기준이 어디냐를 살펴봐야 되는 거죠. 지방이라 그러면은 솔직히 내 집 마련 어렵지 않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일자리가 물론 갖춰져야 되겠지만은 지방에서는 뭐 내가 한 1억 정도 안 되는 돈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곳도 수두룩하거든요. 근데 수도권이라든지 아니면 서울 이런 곳들은 뭐 1억으로 내 집 마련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 되겠죠. 물론 썩은 빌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뭐 불과 투자금이 뭐 2천만 원, 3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빌라들은 내 돈 뭐 그 정도 주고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대출 받아가지고 내가 직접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아파트보다 부담이 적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코웃음 치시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 난 빌라는 안 들어가. 뭐 무조건 아파트 가야지. 이게 디폴트로 깔려 있는데 뭐 썩빌이 눈에 들어오겠어요? 절대 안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틈새 시장을 노려야 된다는 게 제 주론이거든요. 지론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자면 나중에 과연 우리가 이제 내 집 마련할 때 어떤 거를 좀 고려해야 되는가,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살펴보실 수 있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무조건 썩빌이라도 잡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돈이 없으면 뭐 경매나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어요. 뭐 90%까지 대출이 나오는, 지금은 뭐 대출이 낮아졌다고 얘기를 하는데 90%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면은 뭐 진짜 종잣돈이 막 1,000만 원, 2천만 원 정도면 돼요. 이런 것들이라도 좀 눈여겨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동산이형 리포트 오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좀 여쭤보고 싶어요, 시청자 여러분들께. 좁은 서울의 구축 빌라 매매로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 쾌적한 외곽의 신축 아파트 들어갈 것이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신혼부부의 입장이었다면 과연 어디를 선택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좀 여쭤보고 싶어요. 저도 이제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솔직히 저는 이제 직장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고, 이 컨디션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 이 외곽 신축 같은 경우에는 전세라는 기준일 거고, 좁은 서울의 구축 같은 경우에는 매매 기준일 거란 말이죠. 그럼 과연 내 돈 주고 어디를 들어갈 것이냐, 이런 것들을 고민해 봐야 될 텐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좁은 서울 구축 들어갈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신혼부부인데 신축 전세 들어가가지고 아까 설명해드린 사례처럼 살다가 망한 사례. 그러니까 망한 걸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망했다라는 걸 뭔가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망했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문제가 있었다, 이런 부분들이 좀 안 좋았다, 이런 사례들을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리얼하게 포인트만 트렌디하게 짚어드리는 동산이형 리포트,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마무리해봤는데요. 앞으로도 더 좋은 방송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가갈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동산이형 리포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